안녕하세요. 부산국화사, 예, 저 정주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요, 이제 여름은 되고, 여름 되면은 우리가 여러 가지 병들이 참 많이 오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음식 조심, 그 다음에 어, 건강 조심, 그죠? 어, 그 다음에 어, 생활 조심, 예, 이 세 가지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음, 음식을 조금만 잘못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장에 이상이 오잖아요. 위에 이상이 오잖아요. 어, 그래서 어, 여름에 배탈이 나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 말입니다. 그러고 특히나 어, 어떤 분이 어, 회를 드시고, 예, 어, 아주 힘든 그런 병을 얻어가지고 이 피부가 다 괴사되는 그러한 일도 있었답니다. 예, 패혈증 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는 또 뭐냐면은 어, 간디스토마로 인해 가지고 간암을 앓으신 분도 있더라 말입니다. 전에 제가 한번 이야기했죠. 합천에서 어, 간디스토마로 인해 가지고 간암 말기에서 간을 삼분의 이를 잘라내고 사경을 헤매다가 어, 다시 회생하신 분이 계시는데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분들도 마음 놓고 평소와 같이 이 음식을 어, 취하다 보니까, 예, 이런 병을 얻게 됐더랍니다. 음. 이 하, 가정에서 한 사람이 이렇게 큰 병을 얻게 되면은 가정이 어찌 됩니까? 가정이 무너집니다. 예. 그러니까 절대로 음식 조심하시고, 어, 끓여서 드시고, 되도록이면, 어, 뭐 하루 이틀 이렇게 지나고 이런 것은 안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 바이러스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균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음식도 조심하셔야 되고, 음식을 조심함으로 해서 건강도 조심해야 되겠나, 그죠? 음, 건강해져야 내 생활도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어, 여름에는 항상 어, 물도 끓여서 드시고 생수 드시고, 예, 그렇게 하면서 어, 함부로 음식을 안 먹었으면 좋겠어요.
좀 가려가면서 드세요. 음. 살라고 다 어, 먹고 살라고 하는 일인데 또 먹는 재미도 있어야 안 되겠나마는도 어, 그 재미를 즐기기 위해서 아무거나 그냥 막 먹다가는 정말 큰일 납니다. 음, 그렇게 하시지 말고 항상 조심 또 조심. 예, 그렇게 해가지고 요즘같이 이 어려울 때는 건강을 많이 지켜야 그나마도 좀만 낫겠나 싶어요. 음, 그래서 우리 건강 조심하시고, 예, 생활도 조심하시고, 음식 조심해서 우리 좋은 사회를 한번 만들어 보입시다. 그래야 내가 건강해, 내 가정도 건강하다 이 말입니다. 아셨죠? 건강하게 삽시다. 네.